오늘은 무엇을 생각하며 살아야 하는가? 우리가 말세라고 하는데 마지막 때를 살면서 지금 막 전쟁이 일어나고 처처에 기근이 생기고 막 홍수가 일어나고 막 허리케인이 불고, 제가 지난 주간에 뉴스를 보다가 깜짝 놀랐어요. 미국 플로리다에 허리케인이 또 강타를 해가지고 이렇게 도시를 막 휩쓰는 그런 내용을 봤는데 사진 한 번만 보여주시겠습니까? 이게 미국 플로리다 그 위에 있는 노스캐롤라이나, 그리고 허리케인이 지나가가지고 뭐 그냥 조각만 남았어요. 집들이 조각만 남았습니다. 저렇게 조각만 남고 사망자가 200명, 300명 뭐 이렇게 계속 나오는데, 제가 그 미국에서 유학할 때요, 저희가 그 달라스 텍사스 옆에 얼빙 텍사스라는 얼빙이라는 지역에 살았어요. 얼빙이라는 지역에 살았던 이유는 거기에 모빌 홈이라는 집이 있었습니다. 모빌 홈은 움직이는 집이라는 뜻이에요. 브로크 아십니까? 브로크? 그래서 이렇게 구멍이 3개 뚫린 벽돌 같은 그거 위에다가 집을 얹힌 집에다 살았어요. 근데 좋았습니다. 단독주택이죠. 근데 이제 그런 이제 모빌 홈은 일반 한국 사람들은 잘 살지 않고 특별히 미국의 노동자들, 그리고 이렇게 좀 속된 말로 이렇게 막 일을 하는 사람들, 좀 무서운 사람들, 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살았어요. 그래서 저희가 한국으로 이사 올 때 아시아나 익스프레스라는 그 이삿짐 센터를 오래 하셨던 분이 자기는 25년 이사하면서 모빌홈에 사는 한국 사람 처음 봤다 그랬어요. 그래서 왜냐하면 브로크 위에 이렇게 떠 있는 집에 이렇게 살았거든요. 저희는 굉장히 행복하게 잘 살았는데 문제는 뭐냐면 2005년도에 카트리나라는 허리케인이 왔습니다. 그래서 뉴올리언즈라는 미국의 모든 지역을 그냥 휩쓸어 버렸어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6,000명 이상이 죽고 도시를 휩쓸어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연재해 앞에서 미국 아무것도 못했어요. 그 다음에 리타라는 허리케인이 다음에 카트리나 이상의 허리케인이 온다. 그래갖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모빌홈에 살았잖아요. 그것이 우리 동네를 지나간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뭘 했는지 아세요? 집 보험부터 들었어요. 막 전화해서 보험회사에 전화해가지고 저희가 모빌홈인데 이거 좀 보험을 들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카트리나의 그 상황을 보고 난 다음에 아무도 받아주는 데가 없는데 엄청나게 비싸게 받는 보험회사에서 받아준 거예요. 지금도 기억납니다. 휴스턴에서 미국 사람들이 피난하기 위해서 차로 고속도로에 쫙 이렇게 북쪽으로 올라오는 차량 행렬이 아직도 기억나고, 우리 리타에 우리 괜찮을까? 집이 여러분 영화 보셨습니까? 토네이도 한번 지나가면 집이 모빌홈은 그냥 떠가지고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어떻게 될까? 막 그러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랬던, 그래서 저 허리케인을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저게 한번 딱 들이치면 인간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미국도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국방력 아무리 세도 탱크, 미사일 아무것도 능력이 없어요. 그냥 다 쓸려가는 겁니다. 제가 그것을 봤기 때문에 굉장히 무서운데, 얼마 전에 그 미얀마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이 사진을 보내오면서 좀 도와달라는 연락이 왔습니다. 미얀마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양곤 주위의 외곽 지역인데요. 또 넘겨주시고, 물에 잠겼죠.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사는 곳이 물에 잠겼답니다. 이렇게 완전히 홍수가 나왔고 물에 잠겼습니다. 근데 특별히 어디를 이 홍수가 덮쳤냐 하면 빈민들 사는데 덮치니까 지금 미얀마가 군부 정권이잖아요. 그러니까 사회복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러니까 빈민들 어떻게 되느냐? 그냥 굶어 죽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긴급하게 좀 도와주실 수 있느냐, 좀 도와주시면 좋겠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저희 당회, 임시당회 잠깐 모여가지고 미얀마 우리는 그래도 살만하고 하니까 다음 주에 우리가 특별 헌금해서 조금이라도 한번 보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런 일이 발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네팔에서 지난번에 한번 사진을 보여줬지만 그 다음에 또 비가 와가지고 난리가 났습니다. 네팔에 사람 많이 죽었습니다. 카트만두가 잠겼어요. 그 다음에 넘겨주시고, 카트만두예요. 카트만두가 잠기고 도로가 유실되고, 그래서 비켄 전도사님은 5시간 걸려서 버스를 타고 가는데 1박 2일 동안 그냥 차에서 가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그렇게 잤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저렇게 잠겼어요. 제가 이걸 보면서 와, 전 세계가 막 난리인 거예요. 홍수로 난리고 미국은 허리케인으로 난리고, 우리는 어떻게 너무 잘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막 너무 불평도 많고 막 정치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에 대해서. 근데 보니까 막 그렇게 불평하면서도 고깃집에 사람이 미어 터지고요. <laughs> 막 소고기 먹고 막 몸에 좋은 거 먹고 다니고 막 이런 모습이 막 보이는 겁니다. 제가 그러면서 와, 이런 이제 자연재해, 전쟁, 우크라이나 2022년도, 원래 2014년부터 발발을 했는데 전쟁이 터진 건 2022년도에 본격적으로 터졌잖아요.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처음에 하마스랑 전쟁이 일어난, 지금 헤즈볼라라고 이름이 바뀌었잖아요. 왜냐하면 이제 다른 그룹하고 이제 막 싸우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전쟁이 뭐 끊이질 않습니다. 우리는 먼 나라의 이야기 같지만 우리도 사실은 북한이 바로 위에 있고 심각한 상황이에요. 심각한 상황인데 우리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맛있는 거 먹으러 돌아다녀야 될까? 여기에 집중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이런 데 집중해야 될까? 건강 살 빼고 제가 배가 너무 많이, 많이 나와가지고 막 다 이런 얘기하고 더 잘 살기 위해서, 더 웰빙하기 위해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할 때, 아, 정말 좀 심각하구나. 우리는 조금 어떻게 생각하며 살아야 될 것인가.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을 마태복음 24장에 예수님께서 종말, 재난의 시작이라고 말씀하신 그때는 전쟁과 기근이 있을 거야. 지진이 일어날 거야. 올해 초도 일본에서 엄청난 지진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러한 재난과 사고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하며 살아야 할까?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런 은혜를 나누면 좋겠다 생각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예수님께서 이런 재난의 시작이라고 말씀하시면서 5가지 비유를 이야기해요. 5가지 비유를 얘기하는데 첫 번째가 무화과 나무의 비유고, 두 번째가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에 대한 비유고, 세 번째가 열처녀의 비유고, 네 번째가 달란트 비유고, 다섯 번째가 양과 염소의 비유를 이야기하세요. 이런 5가지의 비유를 쭉 얘기하는데 이 비유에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말씀 한 번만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 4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자, 46절 또 보겠습니다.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 처음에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고 요것은 지혜롭고 충성된 종에 대한 비유예요. 그 다음에 25장 10절 열처녀의 비유에서 그들이 살아간 사이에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살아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저기 보면 누가 와요? 신랑이 와요. 자, 그 다음에 25장 19절 달란트 비유입니다. 오랜 후에 같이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 때. 여기도 뭐예요? 주인이 돌아오는 겁니다. 25장 31절 같이 보겠습니다. 양과 염소의 비유에서 시작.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아멘. 보면 준비하고 있어. 반드시 돌아오신다. 오신다. 이거예요. 예수님이 재림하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기독교 신앙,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세 가지를 꼽으라 한다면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째, 십자가 신앙. 둘째, 부활 신앙. 셋째, 재림 신앙. 그래서 십자가 신앙, 우리 모두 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죠. 부활신앙까지. 그래서 오늘 우리 성만찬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신 것을 기념하고 감사하는 예식을 하지 않습니까? 그게 십자가 신앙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죄 없다 칭의해 주셨어요. 그래서 부활신앙. 그 다음 뭐예요? 재림신앙이에요. 마지막 남은 것이 예수님 반드시 오신다 이거예요. 성경에서 오늘 말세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뭘 말씀하시냐? 반드시 오셔서 뭘 하시냐? 결산하신다 이거예요. 반드시 오셔서 결산하시는데 준비하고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수님의 이 비유의 5가지 비유를 통해서, 그리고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기근이 일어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홍수로 사람들이 떠내려가고 죽고 하는 이런 것을 우리 눈으로 보면서 우리에게 뭘 주시느냐? 딱 이게 생각난 거예요. 뭐가 생각났느냐? 제가 그 코피가 터진 다음에 그 세브란스 병원에 예약을 해가지고 세브란스 병원에 갔어요. 그랬더니 골수 검사를 해야 됩니다. 피 검사를 하더니 골수 검사를 하래요. 그래서 아, 네. 그래서 골수 검사를 왜 하죠? 그러니까 정확한 진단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골수 검사 처음 해봤잖아요. 그래서 골수 검사를 했습니다. 결과를 보러 딱 갔더니 의사 교수님이 그러는 거예요. 세브란스입니다. 혈액암입니다. 다발성 골수종입니다. 현대의학으로는 고치기가 어렵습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러면서 그럼 어떻게 됩니까? 그러니까 항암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아, 항암 치료를 하면 괜찮아집니까? 아니요. 또 재발합니다. 그래요. 그 또 재발하면 어떡하나요? 그랬더니 또 항암 치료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암 치료를 하면 괜찮아집니까? 그러니까 아니요. 또 재발합니다. 그럼 또 재발하면 어떻게 되나요? 그러니까 골수 이식 수술을 받아야 됩니다. 그럼 골수 이식 수술하면 괜찮아집니까? 그러니까 아니요. 또 재발합니다. 그럼 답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러면 교수님 제가 몇 년을 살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컨디션을 최상으로 유지해서 너무 좋은 컨디션으로 유지하면 10년 아니면 7년, 보통 5년 삽니다. 지금 2년 반 지났거든요. 쌩쌩하잖아요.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 하나님께. 근데 그 얘기를 딱 들었어요. 기분이 엄청 좋았을까요? 아니면은 기분이 너무 안 좋았을까요? 너무 안 좋은 거예요. 그런데 나와서 그래서 하나님, 내가 크리스찬이고 목사로서 주님 잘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어떻게 이러한 사실을 받아들여야 되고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랬을 때 에스더라는 인물이 처음에 딱 떠올랐는데, 그래서 긍정적으로 열심히 기도하면서 잘 이겨나가 보자. 그리고 나에게 주신 시간 동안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하다 가야지, 이런 생각을 하고 왔습니다. 그런데도 마음이 행복하고 막 밝아지고 이런 건 아니었어요. 그런데 그 주간에 조태승 목사님께서 주일날 저한테 그러셨어요. 목사님, 저 고성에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고성에는 왜요? 그랬더니 동기 목사님이 돌아가셨는데 동기 목사님이 저랑 나이가 동갑이래요. 조태승 목사님 저보다 3살 위신데 동기 목사님이 저랑 동갑인데 돌아가셨대요. 그래서 그 조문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요. 그 조문을 다녀왔는데 그분도 목사님하고 나이가 동갑이고 아이가 셋이래요. 그래서 사모님이 얼마나, 제가 그 생각이 그냥 탁 들면서 사모님이 너무 황망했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서울의 중대형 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청빙을 받았고 고성에서는 제일 큰 교회를 목회하고 계신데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금요 철야 기도회 설교를 준비하다가 하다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장마비로 돌아가신 거죠. 그 얘기를 탁 듣는데 제가 처음에는 갑자기 사모님이, 왜냐하면 저하고 아내랑 같이 병원에서 의사에게 딱 그런 선고를 받았을 때 집사람이 막 울었어요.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저희 아내는 얼마 후에 뭐 죽는다 이런 얘기를 듣고 울었지만 그 사모님은 갑자기 남편이 돌아가셨잖아요. 제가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 자리에 앉아가지고 주일 예배 목사님 얘기 듣고 예배 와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 사모님과 그 자녀들, 갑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갑자기 남편이 죽은 그 빈자리를 어떻게 메꿀 수가, 누가 메꿀 수 있겠어요. 그래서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탁 마음에 드는 생각이 하나님 주신 마음인 것 같아요. 그 목사님에게 너무너무 죄송한데, 그 목사님 너무너무 죄송한데, 아, 하나님 나에게 기회를 주셨구나. 하나님이 나에게는 기회를 주셨구나. 갑자기 데려가실 수도 있는데, 갑자기 막 급속하게 데려가실 수도 있는데, 나에게는 5년, 7년, 10년, 맥시멈 7년 동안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셨구나. 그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은 우주적 종말이고 개인의 종말입니다. 세상이 끝나는데 자기 혼자 살 수 있어요? 개인의 종말도 포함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다는 것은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개인의 종말 마지막에 우리가 다 서게 되는데 깨어있어 준비하라는 거예요. 계속 깨어있어 준비하라, 준비하라. 예기치 않은 시간에 인자가 오리라. 이거는 뭐냐 하면 깨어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하며 살아야 되느냐? 우리에게는 깨어있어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구나. 정말 감사한 거예요. 여러분, 불현듯이 개인의 종말이 찾아옵니다. 이거는 그냥 천년만년 절대 살지 않아요. 그런데 깨어있어 준비할 수 있는 기회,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기간, 30년이든 40년이든 100년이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 기간 동안 뭘 하고 살아라는 거예요.
대충 살까요? 열심히 사업하는 거죠. 열심히 일하는 거죠. 열심히 공부하는 거죠. 열심히 미래를 위해서 살아가지만 누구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깨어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전쟁이 일어나고 사람들이 죽고 홍수가 일어나고 쓸려가고 허리케인으로 막 모든 것이 무너지는 이때에 저걸 보면서 와, 나는 괜찮네. 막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좋아요. 늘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세요. 그리고 건강을 챙기세요. 웰빙 하십시오. 그런데 아, 나에게는 기회를 주셨구나. 나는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구나. 그러니까 다이어트도 좋고 막 다 좋은데 아, 하나님이 뭘 하면 기뻐하실까 생각하시며 사시는 복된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우리에게는 잘 살 수 있는 기회 주셨어요. 지금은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 삶이 어떤지 개개인을 제가 잘 모르지만 지금부터는 어떻게 해요? 잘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준비하고 깨어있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준비하라, 깨어있으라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삶 속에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기회 부여받은 것을 감사함으로 잘 살아가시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는 우리에게 잘 살 수 있는 기회, 깨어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것. 두 번째는 충성된 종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것. 다시요. 충성된 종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의 비유 중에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에 대한 비유가 나오고 달란트 비유가 나와요. 달란트 비유가 나와요. 그래서 맡겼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거를 맡겼는데 그걸 함부로 사용하고 전혀 사용하지 않았던 마지막 종을 악한 종아, 게으른 종아 혼내셨단 말이에요. 반드시 오셔서 뭘 하시느냐? 결산을 하세요. 그런데 착하고 충성된 종이든지 악하고 게으른 종이든지 두 가지로 딱 나눠지는 거예요. 그 결론은 뭐냐 하면 착하고 충성된 종이 돼야 되겠죠. 우리 성경 한 번만 찾아보면 45절 보겠습니다. 24장 45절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다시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누가 좋은 청지기가 될 것이냐? 하고 던지셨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반응해야 되겠죠. 예수님이 초청하시는 거예요.
누가 지혜로운 청지기가 될래? 너희들 중에서 누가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되겠느냐? 라고 초청하시는 거예요. 제가 되겠습니다. 이거예요. 누가 되겠느냐? 제가 되겠습니다. 이건 뭐냐 하면 우리가 지금 이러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데 전쟁이 터지고 허리케인이 지나가고 사람들이 홍수에 휩쓸려가고 이걸 보면서 주님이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이때까지 너희들 위해서 잘 먹고 잘 사는 걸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돼. 반드시 내가 결산할 건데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되기를 원한다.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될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까지 세월을 쭉 돌아보면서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왜 늦지 않은지 아세요? 살아있잖아요. 기회를 주셨잖아요. 그래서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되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면 지혜롭고 충성된 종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아직도 항상 이분 생각하면 마음이 아프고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기까지 그분을 빼놓고는 얘기할 수가 없어요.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폐결핵에서 이렇게 고침을 받고 난 다음에 공부를 한 적이 없으니까 머리에 든 게 없잖아요. 근데 교회 선배 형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정목 형제, 우리 학교에 한번 들어오는 게 어때? 저 공부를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공부 한번 해봐. 그때가 학력고사였거든요. 그 공부 한번 해서 시험 쳐봐. 될지 안 될지 어떻게 알아? 그랬어요. 그래가지고 그 선배 집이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결혼하자마자 이제 임신을 하셔서 이렇게 사모님이 배가 나오시고 그분은 전도사 생활을 했고 단칸방인데 아주 조그만 방이었어요. 근데 위에 다락이 있어가지고 다락에 저를 들여보내놓고 공부시켰어요. 하루 동안 단 하루 열심히 공부하고 학력고사를 쳤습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당연히 떨어졌겠죠. 그래서 그 지원한 학교가 제가 나온 한국성서대학교예요. 근데 그 성서대학교에 당연히 떨어졌으니까 웨이팅 리스트 야간에 57번인가 그랬어요. 그 붙을 확률이 없대요. 근데 이 김동원 선배라는 분이 창립자를 찾아갔어요. 학교를 창립하신 설립자를 찾아가가지고 얘기를 했대요. 제 후배가 하나 있는데 여차여차해서 누나가 돌아가시고 또 자기도 폐결핵에 걸렸는데 은혜로 하나님의 기적으로 치유함을 받고 제가 볼 때는 신학 공부를 하면 참 좋겠는데 저기 받아주시면 안 되겠냐고 무릎 꿇고 얘기를 했대요. 나중에 들으니까. 예전에는 이런 것이 좀 통했습니다. 창립자의 어떤 입김이나 이런 것이 통했습니다. 웨이팅 리스트 57번에서 야간에 제가 합격을 했어요. 물론 많은 분들이 기도를 했는데 실력으로는 도저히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그 학교에 제가 들어갔어요. 근데 그 김동원 형 선배가 너무 신실한 전도사님이었는데 생활이 너무 힘든 거예요. 애를 낳았어요. 근데 전도사 월급은 15만 원, 20만 원. 또 착한 사람들은 또 큰 교회를 잘 안 가고 꼭 힘든 데를 찾아가잖아요. 그러니까 뭐 15만 원 받아가지고 생활을 어떻게 해요? 너무 힘들다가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즘에 말하는 투잡을 뛴 거예요. 일을 하기 시작했는데 인테리어 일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사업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미국으로 갔습니다. 미국으로 가서 새 살림을 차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점점 주님께로 멀어지고 새 살림을 차리고 먼 곳에 갔는데 미국에서 다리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갔더니 거두절미하고 이 다리를 우리에게 주면 영주권을 주겠다. 희귀암에 걸린 거예요. 희귀암에 걸려가지고 거기서 다리를 주면 영주권을 주고 우리가 연구해서 최선을 다해서 고치겠다 이랬는데 한국에 있는 권사님 어머님이 한국도 기술이 좋으니 들어와 그래가지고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원자력병원에서 다리를 잘랐습니다. 그 다리를 자른 상태에서 제가 만나러 갔어요. 누워 계세요. 누워 계시는데 상황이 어떠냐 그러니까 하나님이 한 번만 나에게 기회를 주시면 이제는 내가 딴짓하지 않고 하나님이 한 번만 나에게 기회를 주시면 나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나한테 성경 mp3로 된 거 녹음해가지고 좀 갖다 줄 수 있어? 그래서 아, 물론 갖다 줄 수 있지. 하나님이 한 번만 나에게 기회를 주시면 나 진짜 열심히 살아볼 거야. 그리고 나서 제가 의사 선생님을 만났어요. 주치의 선생님한테 물어봤습니다. 상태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예후가 좋지 않습니다. 다리도 잘랐는데요? 그러니까 다리를 잘랐는데 암이 다 퍼졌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본인 알고 있습니까? 본인 몰라요. 결국에는 한 달 후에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장례식장에서 엄청 울었습니다. 엄청 울고 그 어머니하고 부둥켜 안고 울었는데 오늘날을 있게 한 그 선배가 중간에 넘어갔어요. 그러니까 세상으로 흘러간 거예요. 그러고 나서 돌아와서 하나님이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내가 진짜 충성된 종으로 살 거야.
나에게 한 번만 기회를 주시면. 근데 결국은 기회를 못 받았어요. 제가 항상 이걸 생각하면 하나님이 나에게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게 너무 감사한 거예요. 불현듯이 주님이 오십니다. 언제 오실지 모르고, 만약에 주님이 우리가 한참 후에 오신다면 우리는 이미 천국에 가 있겠죠. 개인의 종말도 찾아오죠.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될 수 있는 기회 박탈하지 마시고 살아가시는 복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간단하게 말씀드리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보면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와요. 그리고 양은 오른쪽에, 염소는 왼쪽에. 근데 양에 대한 이야기가 뭐라고 돼 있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해라. 복받은 자들이요. 엄청나게 칭찬을 하시는데 성경 한 번만 보겠습니다. 35절, 25장 35절 보면 오른쪽 양을 향해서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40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전쟁이 일어나고 기근이 일어나고 홍수가 나서 사람들이 죽어가고 이런 것을 보면서 마지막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뭐냐 하면 사랑하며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사랑하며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섬기고 작은 자를 섬기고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어떤 사람들이 칭찬을 받느냐 하니까 물론 예수님을 믿어야 되죠. 예수님을 믿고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지극히 작은 자에게 관심을 가지고 어려움을 당한 자를 보고 외면하지 않고 미얀마의 홍수에 쓸려간 그 빈민들의 도움의 요청을 우리가 외면하지 않고 헐벗고 굶주린 사람들에게 관심을 가지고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기회예요. 이걸 우리에게 허락하셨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렇게 우리 주변에서 등장하는 수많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우리는 외면하고 살아오지 않았는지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리고 교회가 이런 일들을 이야기할 때에 뭐 교회 우리 다 어렵고 힘든데 뭐 저런 걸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 우리에게 사랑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 주신 거예요. 눈에 보이게 하신 것은 나보러 하라는 거예요. 저는 언제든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지만 저에게 눈에 보이게 하신 것, 저에게 누군가 도움이 요청하는 것, 이거 다 너보러 하라는 거야 라는 말씀으로 받아요. 그래서 이 일들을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사랑하며 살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았는데 사랑하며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냥 모른 채 살아가시겠습니까?
전쟁과 허리케인과 난리와 난리 속에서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무엇을 하며 생각하며 살아야 할까요? 나에게 깨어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 감사하고, 사랑하며 살 수 있는 기회 주신 것 감사하고, 청지기로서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될 수 있는 기회 주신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축복합니다.